자, 조금 전에 제가 여기 트랩을 설치를 했죠. 뭐 어떻게 뭐 물이 셀 수가 없는 구조죠. 자, 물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양 위에 봅시다, 팀장님. 아, 이거 또, 이게 또 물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왜 그럴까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게 뭡니까, 이게? 아, 이게 뭐나요, 이게? 잠깐만요. 자, 물이 안 내려갔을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요. 물이 안 내려가죠. 자, 안 내려가요. 그리고 이거 끈적끈적 하는 거는 좀 한번 밑에 좀 해주세요. 이거 지금, 이거 오래된 거는 좀 조심해 주세요. 왜 그러냐면 이거 부식돼 가지고 지금 이물질이 지금 잔뜩 끼어 있어요, 밑에. 내려가죠. 원래는 이 팝업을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지금 여기 이제 뭐 청소하신 분들이 계시긴 한데, 솔직히 여기 계단 청소하신 분들이 이런 것까지는 불가능하죠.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회오리 치면서 우리 고객님이 이런 거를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로 진행을 해주는 거를 모르시겠죠. 자, 이 정도면은 물 잘 내려가고요. 자, 이렇게 물을 세게 수압이 센다고 하더라도, 자, 일단은 여기 밑에 물이 오버히트 하지 않죠, 팀장님. 이걸 원상복귀 시켜 놓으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원상복귀 시켜. 일단은 이 지금 팝업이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이거를 눌러버리면 이게 내려갔다가 이물질이 깨가지고 안 올라오기 때문에. 자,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